네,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유튜버 이순신입니다. 자, 오늘 방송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볼까 방송을 켰어요. 일단 지금 포브스 상단에 지금 아직 여전히 우리의 파이코인이 떠 있죠. 예, 50.17달러. 어제보다 2.83달러 좀 떨어진 50.17달러. 예, 한국 돈으로 한 7만원 돈 되죠. 예, 가격 형성되고 있고, 이 가격은 의미는 없어요, 크게. 예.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해서 <clears throat> 저희가 한번 보죠. 이 파이코인이 저기 그죠? 73,240원. 네. 가격 하루 변동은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이 가격이 얼마까지 갔었냐? 30만원도 올라갔었어요. 네. 그러면 우리는 최소 30만원에 그때 그래도 조금 팔까 말까 생각을 해야 되겠죠. 우리는 뭐 동남아시아인이 아니잖아요. 네, 동남아시아한테는 지금 가격도 73,000원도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하지만 우리한테는 그렇게 큰 돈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얼마만큼 내가 존버를 하고 믿고 정보를 갖고 믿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그 부의 크기가 달라질 거예요. 최소 30만 원까지 팔지 말아야 되겠죠. 전 30이 아니라 저는 최소 400, 500만 원까지는 들고 갈 겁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진짜 들고 가는지 안 가는지. 지금 CX 거래소에서 그 IOU에서 비어가 상장된 그 물량들이 85만 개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HTX 거래소, CX 거래소죠. 그 다음 비트마트 거래소, 이 거래소가 이 중에서 가장 큰 거래소예요. <clears throat> 4억 3천, 거래량이 4억 3천. 하루 평균 계속 4억을 찍네요, 여기는. 그래서 지금 가장 지금 또 나오고 있는 게 뭐냐면, OKX에서 전세계 3위 거래소죠. 미국 거래소, 제가 좋아하는 거래소 중에 하나인데, 이 거래소에서 그 파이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한 게 있어요. 파이코인을 이제 상장을 시켜서 자기네 지금 뭐 상장을 시키겠다, 리스팅을 하겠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거래소는 거의 바이낸스보다는 물론 작은 거래소긴 하지만 굉장히 상위 거래소이기 때문에 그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보셔야 돼요. 여기 들어가면은 뭐 바이낸스 상장되는 거는 그냥 시간 문제인 거고요. 끝나죠, 그러면. 이 파월 의장 얼굴. <laughs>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저는 솔직히 마이크 스트래티지가 저는 되게 위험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계속 사고 있잖아요. 자기 돈 아니고 채권 마련이라든지 다른 사람들 펀드를 모아가지고 계속 비트코인 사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폰지 사기죠. 자기 돈 아니고 계속 사고 있는 건데 좀 위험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게 오히려 이 사람한테 너무 많이 사고 있어요. 그렇다고 비트코인이 뭐 이제 어떻게 된다는 걸 말씀드린 게 아니라 다른 쪽에서 좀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비주류잖아요. 그동안의 금융 월가의 금융 마피아들, 뭐 JP모건, 모건스탠리, 블랙록 이런 굵직한 금융 마피아 애들이 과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 회사 그냥 냅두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우리는 비트코인의 가치가 얼마 정도까지 무한대로 올라갈 거라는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생각까지 할 필요는 없고, 일단 파이코인 가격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또 약간 하락하고 있어요. 조금 더 아직까지는 alt를 좀 지금은 매매를 단타로 접근하는 거는 나쁘지 않아 보이고, 근데 한 세네 시간 이후부터는 이제 알트코인을 좀 조심해야 될 때가 올 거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알트코인 힘이 없고 막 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때가 올 것 같아요. 한 4시간, 5시간 후가 될 수도 있고, 그 정도 보고 있어요. 그때는 이제 비트 위주로 좀 매매를 차라리 단타를 하시는 게 저는 추천드리고, 예. 파이코인이 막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게 뭐냐면 언제 도대체 언제 open mainnet이 출시가 되는 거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다른 유튜버, 파이코인 유튜버들은 그런 영상을 자꾸만 올려줘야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근데 별것도 아닌 거가 계속 올리는 게 이제 좀 짜증이 <laughs> 나더라고. 그냥 믿고 가야죠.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올 연말에 open mainnet 한다고 했다가 이거 미루는 거에 대해서 또 약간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유튜버도 봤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상장되자마자 우리가 팔 거 아니잖아요. 안 그래요? 그냥 우리는 그 가격대 언제 출시가 되든 말든 우리는 어차피 3년, 5년, 몇 년 후에 팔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믿고 가야죠. open mainnet이 저는 내년 1분기에 된다라고 들었는데 <clears throat> 1분기는 내년 3월까지잖아요. 네, 3월 말까지잖아요. 저는 3월 14일이 될 거라고 가장 유력하다고 봐요. 예, 3.14 15 1592 파이 주기죠. 예, 그 날이 될 것 같아요. 기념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이거 맨 처음에 이게 딱 나왔을 때도 3월 14일 날, 예, 저게 했듯이 이 니콜라스 코칼리스 이 사람이 어디 그 윤건희처럼 어떤 주술사한테 막 그런 얘기를 듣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고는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저는 3월 14일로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고, 어차피 출시되면은 가격이 폭락을 할 겁니다. 할 가능성이 높아요. 동남아시아 물량이 빠지니까 나올 테니까 대거 나올 겁니다. 예, 그때 오히려 매집기로 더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중국에서 굉장히 migration은 굉장히 많이 지금 매수도 막 이루어지고 있고, 굉장히 많은 migration도 주말이라서 지금 약간 좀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고, 주말엔 다 쉬잖아요. 앞으로 이제 평일날 되면은 또 굉장히 많은 migration 개수가 늘어날 겁니다. 지금 비허가 아직 상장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포브스에 올라온 파이 네트워크, 이게 최초고요. migration 양으로 따지면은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많이 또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 역사상 두 번째래요. <clears throat> 우리가 놓친 게 뭡니까? 예, 이더리움, 솔라나, 시바이누 많이 놓쳤잖아요. 솔라나도 그렇게 많이 올라갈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 파이코인은 말이죠.
아, 이 파월 얼굴 꼴보기 싫네. <laughs> 꼴보기 싫어요. 예. <clears throat> 이게 정말 주목받는 이유가 뭐냐면 전 세계 사용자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파이 지갑을 통해서 지금 우리나라에도 한 400군데가 넘는 곳에서 파이코인을 받습니다라고 하고 있고, 생태계가 정말 굉장히 널리 널리 지금 펼쳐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생태계로 인해서 그 파이 지갑으로 손쉽게 스텔라 루멘의 이 네트워크망을 이용해서 굉장히 전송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도 저렴하고 <coughs> 굉장히 안정적인 전송망이잖아요. 스텔라 루멘. <coughs> 미국의 전송망이죠. 미국의 코인 스텔라 루멘, 솔라나, 스텔라 루멘. 전 미국 코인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리플만큼 스텔라 루멘도 좋아해요. 솔라나도 이제 곧 ETF 상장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모아가 두시는 게 맞고, 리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갑, 그러니까 현금처럼 쓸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만약에 해외에서 만약에 돈을 쓴다라고 하면 카드 안 되는데 굉장히 많아요. 제가 얼마 전에도 필리핀 갔다 왔는데 필리핀에서도 진짜 카드 안 돼요. 진짜 뭐 저기 백화점? 예. 그 아일라몰 거기 갔다 왔는데 백화점 말고는 거의 카드를 편의점 같은데 세븐일레븐이 거긴 제일 유명한데 세븐일레븐에서조차도 카드를 안 받아요. <clears throat> 얼마나 불편해요. 그러면은 환전을 해야 되죠. 그럼 환전 수수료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파이코인이 있다라고 하면 파이코인 결제가 웬만하면은 전체적으로 다 사용되어진다고 하면 아직 그런 시기가 오려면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하지만 그런 시기가 곧 soon dreams come true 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이제 뭐 카드사라든지 금융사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을 이 파이코인이 대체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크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생태계 조성이 돼 있다라는 거. 이게 과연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 있을지. 스테이블 코인은 저는 약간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달러의 개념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대감 굉장히 크고요. <clears throat> 미국의 그 전 고문이었죠. 그 전 고문이 이름이 제이든이었나? 네, 게이든이었나? 그 사람이 2018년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전 세계 통화 암호화폐가 전 세계 통합할 수 있는 거대한 암호화폐가 올 것이다. 근데 그것은 비트코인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뭐 리플이 될 수 있을지, RLUSD가 될지, USDC가 될지, USDT는 당연히 아닐 거고, 뭐 스텔라 루멘이 될 수도 있고, 예, 뭐 비트코인이 될 수도 있는데 비트코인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파이코인도 거기 들어갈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 금융 쪽에서 전송도 굉장히 느리잖아요. 국가 간 전송망에서도 굉장히 느리잖아요. 근데 이 파이코인은 지갑에서 바로 결제가 돼, 굉장히 1, 2분, 1분도 안 걸리겠죠. 점점, 점점, 점점 빨라지겠죠. 하드포크, 소프트포크를 통해서 전송 속도 지금 2분도 안 걸리는 전속도를 갖고 있는데 보통 1분 30초, 40초 정도. 근데 이게 이제 뭐 거의 10초, 30초 안으로 이제 앞당겨지게 되면 저는 뭐 30초만 돼도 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불편함이 없을 것 같은데. 점점 빨라지겠죠. 예. 누구나 핸드폰을 갖고 있잖아요. 이 스마트폰이 그런 혁명을 가져다 주게 되는 거죠. 개발도상국 인도라든지 다른 나라들은 거기도 보면은 뭐 여행 유튜버들 보면은 인도 사람들도 막 핸드폰 맨날 다 전화 통화하고 있고 엄청 많게 많이 갖고 있어요. 그죠? 우리나라 막 중학생들, 유치원, 초등학생들도 핸드폰 있잖아요. 돈처럼 쓸 수 있게 될 겁니다. 그것만 믿고 가세요. 이게 언제 뭐 오픈 출신의 오픈 mainnet 출시가 되든 말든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는 당장 팔 게 아니잖아요. 아셨죠? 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까 많은 응원 댓글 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공짜입니다. 네, 돈이 안 되는 공짜니까 많이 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